제가 이제 예, 발표할 주제는 어, 우리나라의 장애예술인 지원법이 이제 새로 제정이 됐기 때문에 예, 그거에 대한 어, 소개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예.
私が発表したいものは、あの韓国で最近あの障害者芸術の支援法が作られましたので、それに対してあの発表させていただきます。
사실 예, 우리 장애인들이 예술문화 활동을 한다는 것이 권리로서 이제 누리는 것이 제대로 보장되는 사회, 예, 그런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사회가 충분히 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で、障害者たちが権利として十分に文化芸術を営まないといけないんですけども、それが十分にできない時代だと思います。
예, 우리는 그것을 문화적인 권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私たちはそれを文化的権利だと言えます。言えます。
이러한 어, 문화적인 권리를 향유하는 것은 장애인이 인간답게 사는 것을 보장하는 것에 중요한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こんなあの生活を営むということは大事な権利だと思います。
어, 이러한 장애인이 문화적인 권리를 누리는 것을 보장하라는 것은 국제인권조약에서도 다 인정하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障害者が文化的権利を享受ということは、あの国際の方でも、えー、作られ、作られた、協約作られたものがあります。
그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국제장애인 권리협약 제삼십 조에 장애인의 문화생활에 대한 참여와 접근 보장을 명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その中での代表的なものは、国際障害者権利協約のさんじゅう条にそれが、えー、あります。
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올해, 예, 금년 들어서 장애인 예술인 지원법을 이제 국회에서 제정을 했고요. 어, 지난 십이월 십일, 이제 얼마 안 됐죠. 이제 그 불과 어, 구 일 전에 이게 효력을 발생했습니다.
で、韓国ではあの今年のごがつに障害者芸術支援法が作られまして、ね、この前のじゅうにがつとおかからあの施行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어, 이 법은 현재 활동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한 삼만여 명의 장애 예술인들의 염원이 담긴 법이라고 합니다.
この法は現在韓国で活動しているさんまんにん余りの障害者たちの念願が、えー、あの叶えたことだと思います。
어, 장애인들한테 이 문화적 권리를 보장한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문화국가를 지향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えー、かあの障害者たちが文化的あの権利を上げるということは、韓国では憲法上文化権利があるということに違いありません。
예, 헌법에서 이 문화국가의 원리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 국민의 기본권이고 장애인에게도 똑같이 보장을 해야 될 권리입니다.
憲法上の文化国家の権利としての一番基礎的な国民として基礎基礎の権利であり、障害者に対しても同じな権利でございます。
이러한 이제 문화에 관한 권리는 국제법상으로도 보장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예, 국내법에도 몇 개의 법률에 있지만 예, 장애인의 경우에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えー、こういうの法律は国際法としても決められているし、国内法としても決められているんですけども、国内法としては十分にその権利があの整理されていないところでございます。
뭐 예를 든다면 장애인 차별금지법 이십사 조는 문화예술 활동의 차별금지는 이제 규정하고 있지만 어, 사실 문화예술인들을 어떻게 지원하는가에 관한 규정은 아닙니다.
例えば、障害者差別禁止法にじゅうよん条にその法があの書いてありますけども、本当に非障害者に対してどういうふうにすればいいか、それが明記されてないです。
또 어, 문화와 관련된 법에서도 어, 일반적인 예, 그 문화에 대한 어, 기본권이라든가 예, 이런 권리 보장을 하거나 장애인의 경우에 예, 또 지원 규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まあ、一般のものに対してはそれが定めてあるんですけど、障害者に対してはそれがどこにも明記されてないところでございます。
뭐 예를 들자면 어, 한국에는 예술인 복지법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예술인 복지법에 예술인을 지원하는 규정은 있으나 이거 역시 예, 장애인들한테 충분한 지원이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例えば、韓国では芸術支援法がありますけど、一般人に対してはそれがありますが、障害者に対してはどちらにもそれがあの明確に書いてないところでございます。
최근에 와서 다행인 것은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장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 조례가 제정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幸いなことで、今、韓国の地方自治体では、障害者文化活動に対しての支援条例ができたということです。
예, 전국의 십칠 개 광역지방자치단체가 예, 이런 장애인 어, 지원 조례를, 문화예술활동 지원 조례를 다 제정했습니다.
広域自治体のじゅうななか所はこういう障害者支援法を条例を作りました。
그러면 이번에 이제 새롭게 제정해서 시행하고 있는 우리 장애예술인 지원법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じゃそれはこれからの新しく定められた障害者芸術支援法に対して話したいと思います。
이 법에 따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예술인의 문화예술 활동 촉진을 위해서 종합적인 시책을 수립하고 시행하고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で、これによりますと、国家と自治体はあの障害芸術者の文化芸術活動促進のため、総合的な施策を樹立、執行して、必要な予算を確保しないといけないと書いてあります。
또 오 년마다 이번 이러한 기본계획을 수립할 것, 어, 수립하는 것뿐만 아니라 장애 예술인의 창작활동 지원 시책도 마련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で、ごねんごとに障害者芸術者の文化芸術活動を支援する基本計画を樹立しないといけないし、障害芸術者の創作活動支援施策も整っております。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장애 예술인의 고용 촉진을 위해서 인식 개선 운동뿐만 아니라 고용사업주에게 비용을 지원하는 규정도 두었습니다.
で、注目すべきなものは、障害芸術者の雇用促進のための認識改善運動が進められているし、障害芸術者雇用事業主へあの費用を支援することも決めました。
또한 기존의 공연장 등에 대해서 문화시설을 개선해서 장애인들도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정을 두었습니다.
そして既存の文化公園場をなどをあのその施設を改善するように努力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
또 장애 예술인들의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업무 전담 기관을 지정하도록 규정했습니다.
そして、障害者芸術人文化芸術活動を支援する業務を先端する機関も指定されました。
에, 그래서 이제 이 법에서 적용을 하고 있는 장애예술인의 대상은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는 문학, 미술, 어, 뭐 음악, 무용, 연극, 영화 어, 등등 해서 심지어 만화 활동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で、この法で適用されている障害者芸術人というのは幅広いなんですけども、で文学、美術、音楽、舞踊、演劇、映画、演芸、ひいては漫画活動までを含めております。
어, 이 법이 이제 시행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어, 지금 제정 단계에서 이제 요구한 점 중에 반영되지 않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この法があの施行されたばかりなんです。ですので、まだ十分な条件を持てないことです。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기금 조성 규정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その一つが基金醸成のことが含まれてないということです。
예, 향후에 이것이 좀 보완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今後これをもうちょっと補わないといけないと思います。
어, 또 향후에 예, 장애예술인에 대한 지원 제도로서 우리가 적극 검토를 해야 될 사항은 우선 창작지원금 제도가 있고요. 또 예술인에 대한 공공쿼터 제도를 도입한다든가 예술인 지원 고용 제도를 적극 어, 활용해야 될 것입니다.
で、障害者芸術に対する支援制度がが今後積極的に検討しないといけないものとしては、えー、いちばんめはあの創作支援金制度、にばんめはあの公共クォータ制度、さんばんめが芸術人、えー、支援雇用制度ということです。